안녕하세요. 가넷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백인수입니다. 오늘은 휜코 그리고 휜코와 동반된 코막힘이라든지 이런 불편감을 개선하는 기능코 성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형외과를 이제 찾아오시는 코성형 환자분들 중에서 대부분의 분들이 코를 높인다든지 코를 예쁘게 하는 수술을 거의 받으시죠. 90% 이상. 근데 간혹 가다가 이런 식으로 휜 거만 교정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이분은 20대 여성분이시고 코가 휘어서 높이를 높이거나 이제 이런 목적은 아니고 휘어진 거를 바로잡는 수술을 시행했던 사람이 되겠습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 보면 이제 코에 휜 게 확연히 이제 눈에 띄고요. 아래에서 봤을 때 보면은 이 비주가 한쪽으로 이제 쓰러져서 콧구멍의 크기 차이도 많이 나고 보기에도 좀 많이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에서 볼 때는 사실 크게 문제점이 없어요. 콧대 높이도 그렇고 코 높이는 꽤 나오는 분이기 때문에 특별히 뭐 코 성형을 하면서 코를 높여야겠다 이런 거는 없는, 그냥 나는 휜 거를 좀 교정했으면 좋겠다라고 내원하셨던 분이 되겠습니다. 코는 크게 나눠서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눌 수 있어요. 위에 3분의 1에 해당하는 것이 이제 코뼈 부분, 그리고 중간 부분은 이제 상비연골에 해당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아래쪽 부분은 콧날개 연골하고 비중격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술 전에 이제 아래에서 본 사진을 보면 콧날개 연골이 많이 쓰러져 있고 코의 비주도 많이 쓰러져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비중격 만곡증 때문에 발생하는 증상이 되겠고 교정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군데로 크게 나눌 수가 있고요. 부위별로 이제 교정을 하는 작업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코뼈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제 절골이라는 걸 통해서 코를 바로 잡아요. 그래서 외측 절골이 있고 바깥쪽으로, 그리고 내측 절골이 이렇게 있습니다. V자 모양으로 치는 게 내측 절골. 그래서 이렇게 코뼈 모양을 이런 식으로 V자 형태가 되도록 절골을 해서 코뼈의 폭도 줄여줄 수 있고 그리고 휘어진 것도 바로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부분으로 내려와서는 펼침 이식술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요. 이거는 상비연골에 해당하는 부분을 좌우 폭을 맞춰주는 겁니다. 그래서 넓은 쪽 부분에는 이런 펼침 이식이 필요 없지만 좁은 쪽에는 이제 펼침 이식을 통해서 좁아진 부분을 넓혀주는 작업을 통해서 좌우 대칭을 맞춰주는 게 되겠죠. 그리고 아래쪽 부분에서는 이제 비중격 만곡증을 교정을 해서 콧날개 연골도 바로잡고 이런 작업을 추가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코뼈는 절골술, 중간 부분은 펼침 이식술, 제일 밑에 부분에는 비중격 만곡증의 교정, 이런 식으로 요소 요소별로 교정을 해주는 작업이 바로 휜코 교정이 되겠습니다. 수술 후 사진을 보면은 휘어진 부분들이 다 요소별로 교정이 돼서 똑바른 모습, 정면에서 볼 때도 얼굴에서 정위치를 찾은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아래에서 볼 때도 콧구멍의 좌우 크기가 동일해지고 비주가 한쪽으로 쏠려서 콧구멍 크기 차이가 나던 것들이 다 교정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서 볼 때도 당연히 높이나 이런 거는 교정을 할 필요가 없었지만 그래도 코끝 부분을 조금 오똑하게 해줘서 수술 후 모습이 조금 더 여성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휜코 교정과 함께 시행하는 기능코 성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이상 가넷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백인수였습니다.